아,
어머,
heal ban, heal ban.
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내가 죽였다.
저기 실험체가 있.
오케이.
오케이.
도와줬지?
나 힐 꽂았어, 나도.
어, 고맙다.
메르시부터, 메르시부터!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컷.
너 이제 안 먹혀.
저 메르시부터 죽이면 안 되냐?
여기까지다.
<laughs> 메르시 내가 죽였어.
아이씨. 아, 나 가기만 하면 공수냐고, 얘들아. <laughs> 너무해.
아, 아, 마음을 궁 써야 되는데 궁 쓸 수가 없네.
공도 안 쓰고 뭐 했어?
오! 고소도 한 건 했나요?
아우, 아파. 근데, 아이씨.
송중이 화이팅!
죽었어?
추가 시간 붙어야 돼, 송중아!
아, 못해야 돼. 아, 미안해. 아, 나 근데 어차피 죽는 상황이었어.
<laughs>
아, 메르시가 우리
<laughs>
까비.
상황. 아이.